코로나십구의 고난을 뚫고 경인교육대학교에 입학하신 이십일 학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럼 수강 신청을 위해서 간단한 설명을 몇 가지 드리고자 하는데요. 우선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홈페이지에 대학대학원 수업정보 교육과정 게시판에 가시면 이공이일 학번은 이공이십 학년부터 적용되는 과정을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공이일 학년도 일 학기 앞반과 뒷반이 나뉘어지는 부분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앞반과 뒷반으로 나누어지는 부분은 교육과정 편제상 교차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반이 일 학년 일 학기에 듣게 된 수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일 학년 일 학기에 뒷반이 듣게 되는 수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학년 이 학기에는 앞반과 뒷반의 수업이 서로 교차되어 수강을 하게 됩니다. 특히 교육과정과 수업, 영어 커뮤니케이션 과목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심혈을 기울이셔야 좋은 성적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뒷반의 창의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시간표 맨 밑에 이렇게 열네 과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각 과목별로 그리고 교수님별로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선택하실 때 신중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시간표 짜는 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초록색 과목과 노란색 과목으로 구별이 되는데요. 초록색 과목은 분반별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강 신청도 다 완료되어 있, 있습니다. 따라서 별도로 수강 신청 시에 조작을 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만약에 본인이 같은 과목을 다른 반, 다른 반의 다른 교수님의 수업으로 변경하고 싶다면 수강 신청 시 취소를 한 후에 그 과목을 검색해서 제한 인원보다 신청 인원이 적은 과목에 한해서 신청을 하시면 팝업창이 뜨고 얘를 누르면 그 과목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직 초록색 과목만 이런 식으로 다른 반의 분반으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노란색 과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앞반부터 설명을 드리면 자기 반의 칼럼과 교차되는 노란색 과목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윤리사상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음악 투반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에만 선택, 선택 과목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수요일에 있는 윤리 국어 과-, 반의 과목을 선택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내 반의 행과 교차되지 않기 때문에 신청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악 투반 같은 경우에 월요일 일, 이, 삼 교시가 공강이기 때문에 이 시간 이 수업을 듣고 수요일에 오후의 시간을 빼서 공강을 만들고 싶다 하더라도 선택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 또 다른 예를 간단히 드려드리면 뒷반의 수학 선택 과목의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목요일로 내려가 보시면 아, 나는 미술 이나 컴퓨터 과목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도 시간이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수학 과목을 아침에 듣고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하더라도 교차되는 노란색, 노란색 부분이 목요일 육, 칠, 팔 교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미술, 생과, 컴퓨터과 같은 경우에는 이 교육, 특수, 유학, 영어과가 듣, 듣고 들을 수 있는 레크리에이션 수학, 수학 문화사, 생활 속의 수학, 수학 선택 과목을 듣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과의 영역과 교차되는 노란색 과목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면 수강 신청 자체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수강 신청 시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는 분반 시간표와 최대한 동일하게 수강 신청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학교에 익숙치가 않고 모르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같은 반 친구들과 교제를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신체 표현 활동이나 체육실기 같은 과목의 경우 앉아서 수업만 듣는 과목이 아니라 신체 접촉이 많은 과목이기 때문에 잘 모르는 사람과 들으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강 신청을 약간 변경하고 싶어서 내, 내 과목을 취소하고 취소하고 다른 반 과목을 신청할 때 신, 내가 신청하기 전에 이미 빈자리에 다른 학생이 들어와 있다. 그렇다면 내가 신청할 반에 들어갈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만약에 그 사이에 내가 취소한 과목에 누군가가 들어와 버리면 다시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으므로 과목 변경을 결심했을 때는 대안, 대안을 만들어 놓고 진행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만약 타 분반으로 옮기고 싶다면 타학년 선배들에게 부탁해서 빈자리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통 한 분반의 정원은 서른세 명이지만 재수강 등을 감안해 삼십오, 삼십육 명까지 수강 신청이 가능하게 열어놓았으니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수강 신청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공강을 만들기 위해서 무리하게 여러 수업을 한 요일에 집어넣을 경우에 시험이 몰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반 지식이 없는 과목을 같은 반 학생들이 아닌 다른 과 학생들과 들으면 도, 요, 요청을, 도움을 요청하기 힘들어서 성적에 약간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아까 제가 강조드렸던 영어 커뮤니케이션이나 교육과정과 수업 같은 과목 주의하셔야 됩니다. 영어 강의. 이번 학기 일 학년 영어 강의가 하나 있죠. 현대사회 윤리문제 이장희 교수님이 강의를 여시는 과목입니다. 영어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고 시간표가 호환이 된다면 특히 사회, 수학, 과학과가 되겠죠. 선택 과목 시간이 겹칩니다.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열 명 이상만 수강 신청을 한다면 폐강되지 않고 개설이 되는데요. 에이 플러스 등급을 오십 퍼센트 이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절대평가입니다. 심지어 엑스트라 강좌가 있는데요. 여기 이런 과목들은 자신의 시간표가 시간표상의 체육실기, 미술실기, 음악실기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이 과목들을 신청할 수 있는데 가급적 엑스트라 강좌에 있는 과목들은 신청하지 않기를 추천드립니다. 보통 엑스트라 강좌에 있는 과목들은 열 명 미만으로 폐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수강 신청 실습을 간단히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 음악 이 반을 기준으로 하나 설명을 해, 해놓았습니다. 현재 음악 이 과목은 월, 화, 수, 목에 모두 수업이 있는데요. 화금 공강을 만들고 싶다면 화요일에 있는 정치경, 정치경제 수업을 목요일에 있는 시간대로 선택을 하신 후에 화요일에 있는 음악실기 과목을 체육 이반의 음악실기 과목을 수강 신청을 하게 된다면 화요일 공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장점은 한 과목만 독강하면 되므로 일 학기에도 부담이 없이 독, 화요일 공강을 만들 수 있으므로 화요일과 금요일에 학교를 나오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